제 친정아버지가 정말 바둑을 잘 두시거든요. 제 친정아버지는 지금 1938년생이세요. 80이 넘으셨죠. 그런데 어디 나가면, 밖에 나가시면요, 60대 이야기 들으세요. 정말 많이 젊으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언제나 여러분 곁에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카페인카티비의 카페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은퇴하시게 되면 모든 시간이 다 자유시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들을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좀 더 건강하고 젊게 활동성을 잃지 않으면서 건강하고 씩씩하게 살 수 있는지 그런 노하우들을 한번 제가 스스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눈 뜨자마자 시작해서 잠들 때까지 온통 시간이 다 우리들을 위한 시간이에요. 그죠? 은퇴하고 나면. 그런데 이 시간들을 어떻게 쓰면 가장 행복하고 건강한 시간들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보통 회사를 다니던 그런 시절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항상 매출에 신경 써야 되고 정해진 틀 안에서 무언가 최대한 최소한의 인풋을 넣어서 최대한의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그런 데 초점을 맞추고 살았잖아요. 그런데 그 아웃풋이라는 것 자체가 거의 회사에서 상사에게 체크당하는 거고, 그리고 바깥에서 봤을 때 저 사람은 유능하다, 유능하지 않다라고 어떤 판단이 되는 기준인데요. 우리가 은퇴를 했으면 그런 기준에서 재빨리 벗어나야 할 것 같아요. 뭔가가 인풋이 들어가면 아웃풋이 엄청 나와야 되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아웃풋이라는 개념이 이제 우리가 얼마만큼 행복하고 즐거우냐, 그거에 초점이 맞춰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은퇴 후에 시간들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배분해서 쓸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정리한 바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적인 활동입니다. 두 번째로는 동적인 활동, 세 번째로는 학습 활동입니다. 이 세 가지가 잘 이렇게 어우러진다면, 그 하루 생활이 이 세 가지가 다 포함되게 계획을 짜신다면은 하루 종일 아마 알차게 시간을 즐겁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맨 마지막에 말씀드린 학습 활동에 대한 거는 100세 시대잖아요. 우리가 100세까지 살면서 뭔가가 우리 두뇌를 활성화시키는 일을 하지 않으면 치매가 굉장히 빨리 온다고 합니다. 일을 하면서 아주 규칙적인 생활을 하다가 은퇴를 하고 나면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전에는 정적인 활동, 오후에는 동적인 활동, 저녁에는 학습활동 이런 식으로 하시든지 아니면은 거꾸로 시간을 바꾸셔서 오전에는 학습활동, 오후에는 동적인 활동, 저녁에는 정적인 활동 이렇게 세 박자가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 그 시간 경영을 하시게 되면은 우리 몸도 건강해지고 정신도 건강해지고 그리고 뭔가를 열심히 학습을 하는 거를 통해서 우리가 이 두뇌가 치매가 걸리는 거를 지금부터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세 가지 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정적인 활동이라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정적인 활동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해서 정서적인 면을 다룰 수 있는 우리의 그 활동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대표적인 게 취미 활동이 있겠죠. 이 취미 활동도 여러분들의 어떤 성향이나 살아온 어떤 그 방식에 따라 많은 분야로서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으신데요. 우선 음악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그 음악 쪽으로는 스스로 작곡도 한번 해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악기, 자그마한 악기들을 도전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요즘은 오카리나도 많이 하시고요. 하모니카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아주 어릴 때 피아노를 한번 배우고 싶었는데 기회를 놓치신 분들은 피아노를 시작하시기도 해요. 그래서 본인의 적성에 맞는, 그리고 어렸을 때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못 해보신 거, 그런 것들을 도전을 많이 하시면 좋아요. 사물놀이도 괜찮아요. 사물놀이, 장구 뭐 이런 거 도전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은 북이나 그 장구 뭐 이런 것들을 도전하셔가지고 봉사활동도 하러 다니시고 콘서트도 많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목소리가 좋으신 분들은 노래도 하시고 또 어떤 노래로서 발표회 같은 것도 하시고 봉사활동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 취미생활들이 어떻게든 그 어떤 봉사활동이라든가 어떤 그런 동적인 활동까지도 연결되는 거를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미술 영역인데요. 미술 쪽에 좀 관심이 많으시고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그림을 그리신다든가, 그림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장르가. 그래서 어떤 분들은 유화, 어떤 분들은 수채화, 어떤 분들은 또 다른 아크릴화라든가 여러 가지를 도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붓글씨, 서예 있잖아요. 그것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공예 작품 만드는 거, 그리고 가구 DIY 해가지고 do it yourself, 그죠? 가구 같은 것도요, 어떤 취미 생활처럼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가구를 어떤 이렇게 조그만하게 미니어처 있잖아요. 미니어처를 만드시는 분들도 봤어요. 그것도 굉장히 재밌는 취미더라고요.
실제로 그런 것들을 팔기도 해요. 내다 팔기도 하고 해서 그런 것들도 재밌고, 손재주 있는 분들은 진짜 할 일이 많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문학 쪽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글쓰기 하셔가지고 뒤늦게 어떤 그 문학가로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수필을 많이 쓰셔서 그 어떤 작가로 데뷔도 하시고요. 그리고 책도 많이 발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어떤 분은 시를 좋아하셔가지고 시를 많이 쓰셔서 시를 유튜브에 계속 올리시는 분도 계시고, 시 낭송회 같은 거 그런 거 동호회 만드셔가지고 정기적으로 발표회도 가지시고, 그래서 그 취미 활동이 있잖아요. 정말 나중에는 그게 점점 확대되어 가지고 동적인 어떤 큰 활성화되는 그런 동호회를 직접 주도적으로 만들어 나가실 수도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런 음악, 미술, 문학 이외에도요, 우리가 좀 정적으로 할 수 있는 취미 활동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요전에 또 어떤 분을 배웠는데 그 꽃차 만드는 거 있잖아요. 그 녹차 같은 건데 그 안에 우리 왜 녹차가 아니라 뭐 백합이라든가 무슨 꽃잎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차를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괜찮아 보여요. 그거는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저는 바리스타를 땄긴 했는데 커피는 조금 아는데 차에 대해서는 정말 잘 몰라요. 그래서 어떤 꽃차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바둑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 친정아버지가 정말 바둑을 잘 두시거든요. 제 친정아버지는 지금 1938년생이세요. 80이 넘으셨죠. 그런데 어디 나가면, 밖에 나가시면요, 60대 이야기 들으세요. 정말 많이 젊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하시는 취미가 바둑입니다. 바둑은 정말 젊으실 때부터 쭉 하셨는데 우리 아버님이 사시는 곳에서 그 기원을 계속 나가세요. 계속 나가시는데 전국에서 우리 아버지랑 한번 그 시합을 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우리 아버지가 계시는 그 동네의 기원으로 출장을 나오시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항상 1등의 자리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지금도 공부를 하셔요. 제가 친정에 가면 그 바둑 방송 있잖아요. 텔레비전에 바둑 방송을 그렇게 눈여겨보고 계신답니다. 그래서 바둑을 두면 정말 그 머리가 활성화돼서 안 늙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치매 안 오실 것 같아요. 우리 아버지는 아마 100세에 넘어가셔도 치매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바둑을 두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유튜브 있잖아요. 유튜브도 앞으로 이게 정말 좋은 취미 활동이 될 것 같고, 이걸로 인해서 활동 범위가 점점 커질 거라는 걸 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도 50이 넘어도 60이 넘어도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는 어떤 취미 분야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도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취미 활동들은 정말 우리의 어떤 영혼이나 생각하는 방식, 정서, 감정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렇게 다 묻어져 나오잖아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들에게 정말 정신적으로 만족감을 참 많이 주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적인 활동은 우리 내면을 아주 쓰다듬어주고 가다듬어주고 이런 기능을 하는 그런 활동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활동은, 두 번째 활동은 동적 활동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정적 활동하고는 다르죠. 동적 활동은 우리 몸을 막 움직이는 거예요. 막 움직여서 정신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어떤 우리 육체적인 건강을 계속 지켜나가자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동적 활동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일단 은퇴를 하시고 나시면 다치지 않는 걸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치는 어떤 경우의 수가 높은 그런 운동을 좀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탁구? 탁구 괜찮을 것 같아요. 탁구는 요렇게 딱 이렇게 바로 우리 몸을 그렇게 막 엄청나게 격하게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탁구 괜찮고, 그 다음에 배드민턴 괜찮을 것 같아요. 배드민턴. 그리고 등산. 등산은 워낙에 정적이기도 하면서 아름다운 광경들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하고 있는 거 걷기. 저는 하루에 1시간을 매일 걷거든요. 그래서 걷기는 부담이 없어서 좋아요. 그냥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나가서 걸으면 되니까. 그죠? 운동화만 있으면 되죠. 그래서 괜찮고, 그 다음에 골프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저는 골프를 배울 기회가 없었는데 많은 분들이 50대에도 골프를 도전을 하셔서 60대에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저도 뭐 슬슬 시작해도 늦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좀 운동도요, 너무 과격하지 않고 약간 정적인 거, 그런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봉사활동이 있죠. 우리가 봉사활동을 하게 되면요, 우리가 어떤 그 사회에서 활동을 할 때는 우리가 뭔가 좀 사회에 뭔가를 기여하고 환원하고 있다라는 어떤 자기 자신의 가치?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높았다고 생각하는데, 은퇴하고 나면 굉장히 그런 가치가 좀 소멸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봉사활동을 하게 되면, 아, 아직 내가 살아있네, 내가 아직 능력이 많네 하고 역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렇게 업 시킬 수 있는 그런 활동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봉사활동은 찾아보면 정말 여러 군데 있거든요. 그래서 뭐 종교단체, 복지시설, 그리고 공기업, 사기업, 그리고 학교, 아이들 학교 이런 데서도 우리 도움이 많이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그런 데를 적극적으로 알아보시면 봉사활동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모교라든가 이런 데서 어떤 재능기부 이런 것도 괜찮고요. 여행은요, 우리 그러잖아요. 심장이 뛸 때 여행을 하는 게 아니라 다리가 뛸 때 여행을 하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지금 50대, 60대, 70대 나이 들어가면서 정말 관절염 오고 근육 퇴화되고 이러면서 여행의 기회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터키 여행을 갔었을 때 그 터키 카파도키아 있잖아요. 열기구 막 수백 개 하늘에 떠 있는 거, 그런 사진 보신 적 있으시죠? 카파도키아를 갔었어요. 근데 거기를 가서 느낀 게 그거예요. 아, 여기 오기 너무 잘했구나. 내가 정말 다리를 못 쓸 때 늙어서 여기를 올라고 생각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네. 그 바위 동굴 많아가지고 이렇게 가파른 길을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거든요. 제가 거기서 80이 넘으셨어요. 한 90 정도 되는 그런 어르신을 제가 부축해서 같이 산을 오른 적이 있는데요. 그거 보면서 아, 정말 여행은 진짜 젊을 때 많이 돌아다녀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동식물 돌보기. 집에서 동물도 키워보고 식물도 키워보면서 그 동물들과 함께 동적인 활동, 그러니까 강아지, 개 키우시면은 같이 밖에 나가서 산책하면서 막 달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동물도 건강해지고 우리도 건강해지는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뭔가 어떤 그 생명체를 우리가 돌봐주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 생명체를 돌봐줘야 된다는 어떤 의무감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 이 정신줄을 놓지 않는다고 할까요? 정신을 바짝 차리게 돼요. 그죠? 동물들을 이렇게 이제 케어해주면서 우리가 좀 더 강해지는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그래요. 동물하고 식물을 잘 케어해주는 그런 거를 일상화하시면 그것도 아마 굉장히 우리를 건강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 동적인 활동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